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윤석열 정부와 본격적인 전쟁이 시작이 되면서 결국 윤석열의 검찰이 이재명 대표를 예상한 대로 공소시효 만료 하루를 앞두고 불구속 기소를 했습니다. 어떻게든 추석 밥상에 이슈 올려서 떨어진 지지율 좀 회복하고자 하는 그 꼼수, 그리고 기소를 통해 계속해서 이재명 대표를 흔들고 민주당을 흔들겠다는 수작인 것이죠. 그래놓고 본인은 배우자와 함께 한복을 차려입고 명절만큼은 일상의 근심을 내려놓고 소중한 분들과 마음을 나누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며 영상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 남의 눈물에 피눈물 빼는 짓만 해오던 자라서 그런지 참 뻔뻔스럽다라는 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추석 전날 전격 기소해놓고 다 잊고 즐거운 시간이 되랍니다. 대다수 국민들 마음에 분노가 생기게 불을 질러놓고 어떻게 저런 후한무치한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할 수 있나 싶습니다. 결국 이번 추석 밥상에 이재명 대표를 올리려고 무리수를 둔 윤석열과 그 일당들, 그렇다면 우리 시민들은 이 추석 술상에 윤석열과 김건희를 안주로 올리면 되겠습니다. 안주로 그냥 잘근잘근 오도독 오도독 씹으면서 안주거리 삼기에는 이만한 안주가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시민들은 윤석열과 김건희가 한복을 입은 그 모습을 보며 영부인의 모습이 아닌 것 같다라는 우회적인 표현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여튼 이재명 대표 기소 소식에 어제 김용민 의원은 페이스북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육십만 군대에도 국민이 이겼는데 이천 검사에 국민이 이깁니다. 달이 차면 기웁니다. 라고 짧고 굵게 강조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정희 전두환 같은 악질 군부 독재를 무너뜨린 그런 국민입니다. 고작 이천 명 정도 되는 검찰 집단이 이 대한민국을 이토록 유린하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 좌시하지 않습니다. 이런 행태들 하나하나 이미 차곡차곡 쌓여 기울어질 날이 멀지 않았다는 것을 김용민 의원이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도 덧붙였습니다. 위헌적 국정운영을 하는 윤석열 정부의 폭주를 합헌적으로 막을 수 있는 곳이 국회고 민주당은 다수당이다. 앞으로 민주당이 해야 할 최소한의 조치는 첫째, 김건희 특검법 통과, 둘째, 사건 조작이나 봐주기를 처벌하는 법 왜곡죄 및 재직 중 공소시효 중단법 처리, 셋째, 한동훈 이상민 해임 건의 또는 탄핵, 네 번째, 한동훈 특검법이다. 하나씩 따박따박 추진하겠다. 민생 과제는 이미 많은 논의와 전략이 준비되고 있으니 따로 언급하지 않겠다라는 말도 했습니다. 그렇게 해야죠. 그렇게 하라고 국민들이 백팔십 석을 만들어준 것입니다. 이제는 엄중엄중 이런 얘기를 꺼내거나 역풍 운운하는 자들은 시민들이 가만두지 않을 것입니다.
최소한의 조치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는 최소한이 아니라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해야 될다라고 봅니다. 언론개혁부터 시작해서 검찰의 수사 기소권 분리가 아니라 아예 해체하는 수준의 입법안이 필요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언제까지 이런 정치 보복으로 인해서 국민들과 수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봐야 합니까? 어제 이재명 대표는 자신의 기소에 대해서 페이스북을 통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풍성하고 따뜻해야 할 한가위를 앞두고 마음이 무겁다. 물가, 금리, 실업 등 국민의 고통이 너무 크다. 국민이 맡긴 권력은 오로지 국민의 더 나은 삶을 만드는 데 사용되어야 하지만 안타깝게도 민생과 경제는 뒷전이다. 권력으로 상대의 먼지 털고 발목 잡기로 반사이익 노리는 정치는 국민의 외면을 받을 것이다. 검찰의 억지 기소에는 늘 그래왔듯 사필 규정을, 국민과 사법부를 믿으며 국민의 충직한 일꾼으로 민생에 주력하겠다. 윤석열에게 묻는다. 정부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하고 있냐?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무역 적자가 백삼억 달러로 육십육 년 만에 최대고 환율은 천사백 원에 육박해 수입 물가와 소비자 물가 폭등으로 서민 경제는 더 어려워지고 있다. 그런데도 정부는 영업이익 삼천억 이상 초대기업 법인세 깎아주고 주식 양도소득세 면제 기준 백억까지 높이고 삼 주택 이상 종부세 누진제도 폐지하며 예산 부족을 핑계로 노인 일자리, 지역화폐, 임대주택 같은 서민 예산을 대대적으로 삭감 폐지하고 있다. 지금은 슈퍼부자 감세가 아니라 그 돈으로 노후보장용 기초노령연금 전원 지급, 아동수당 대폭 확대가 필요하다. 굳이 안 가도 될 나토 정상회의 참석으로 중국과 러시아를 자극하고 정작 미국 하원의장 펠로시를 만나지 않아서 경제 의존도가 큰 중러 관계가 악화가 되고 미국에는 수백억 달러를 투자하고도 한국 전기자동차에 엄청난 불이익을 받았다. 블룸버그는 펠로시 패싱이 한국 전기차 패싱을 불렀다고 한다. 이제 아마추어 보복 정치 중단하고 민생 경제 위기 극복에 힘을 모을 때다. 민생에는 여야도 정쟁도 없어야 한다. 당대표 취임 직후 영수회담을 제안했다. 지금 정치는 위기에 빠진 국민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대통령께 다시 요청드린다. 민생과 경제 회복을 위해서 언제든 초당적 협력하겠다. 절차도 형식도 관계없다. 여당이 함께하는 것도 좋다. 추석 직후라도 바로 만나 지금 우리 정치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국민의 물음에 답해드리자라며 다시 한번 윤석열에게 영수회담을 제안했습니다. 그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이재명 대표는 자나깨나 오로지 국민만 생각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김건희 이슈를 감추기 위해 이재명 대표와 김혜경 여사를 흔들고 있다 해서 감춰질 수 없지요.
어제 썬데이 저널에 안해욱 회장의 인터뷰가 공개가 됐습니다. 안해욱 회장은 내가 줄리의 정체성을 아직 말하지 않았는데 그는 인류가 생긴 이래 찾아보기 힘든 희귀한 정체성을 가진 사람이라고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김건희가 산부인과 의사와 했던 결혼식장에도 갔었고 조남욱 회장이 줄리는 볼케이노 클럽에서 일하는 에이스라고 말했었고 전시회도 갔었으며 최은순도 만났다라며 줄리 의혹과 관련된 부분에 대가리가 깨져도 김건희는 줄리고 나의 진술은 사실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외에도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아주 적나라한 진술까지 덧붙였습니다. 대가리가 깨져도 줄리가 맞다고 주장하며 권력에 굴하지 않는 안해욱 회장 용기에 정말 박수를 보냅니다. 감추려 하면 할수록 더 드러나게 되는 게 세상 이치인데 김건희가 정말 줄리인지 아닌지는 머지않아 만천하에 그 진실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도 재미있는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이번 추석 연휴 안주에는 역시나 최고의 안주감이 아닐까 싶습니다. 민방위 복에 대통령이라고 써붙이고 다니는 그 한심함도 그렇고 말이죠. 어제 박지원 원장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대통령 써붙이고 다니는 대통령은 전 세계에 없을 것이다. 대통령이 바로 가셔야 국민이 살고 나라가 흥한다. 여야가 협치를 통해서 민생 문제를 풀어가야 한다. 그렇지 않고 이대로 가면 나라 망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기 전에, 그러기 전에 국민들이 먼저 결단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